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이일 발표 예정인 관세가 당초 예상보다 제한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월요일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주말 사이 블룸버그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관세 범위가 예상보다 좁아지고 업종별 도입 시점도 연기될 수 있다는 보도에 시장에 안도감이 확산되었습니다. 다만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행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상황이 여전히 유동적이며 최종 결정은 내려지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낙관적인 보도와 더불어 월스트리트 분위기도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에버코어 등 주요 투자은행의 주식 전략가들은 최근 하락세가 이미 정점을 찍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금일 연설에서 다음 주 관세 발표가 상호 관세에 초점을 맞출 것이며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 및 기타 무역 장벽에 상응하는 국가별 세율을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월요일에 두 차례에 걸쳐 일부 무역 파트너들이 예외나 인하 조치를 받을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테슬라 주가는 십이 퍼센트 급등하며 대형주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는 구 비피 상승한 사 점 삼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산 원유, 가스를 구매하는 국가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히면서 유가는 상승했습니다. 씨에프알에이 리서치의 샘 스토발은 투자들이 잠시 안도하고 있지만 이러한 분위기가 지속될지는 불확실하다. 맥쿼리의 티에리 위즈만은 지난주 미국 관세 정책의 혼란은 정점에 달했으며 관세 완화 가능성 보도는 정책 정상화 및 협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다. 알리안츠의 찰리 림리는 상호관세에 대한 불안감 감소로 시장 상황이 극적으로 개선되고 있다. 엘피엘 파이낸셜의 애덤 턴퀴스트는 지난주 새로운 관세 뉴스가 없었던 데다 연준이 비둘기파적 스탠스를 보이면서 매수 심리가 회복됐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의 삼월 미국 제조업 피엠아이는 사십구 점 팔로 다시 위축 국면으로 돌아섰습니다. 반면 서비스 피엠아이는 오십사 점 삼으로 성장이 가속화되었으나 향후 전망 악화로 인해 심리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두 번째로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국에 총 이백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루이지애나에 연간 이백칠십만 톤 이상의 철강을 생산할 제철소를 건설해 약 일만 사천 개 일자리를 창출하고 미국산 엘엔지 삼십억 달러치를 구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보노디스크, 인트론헬스 투자 의견 하향 조정, 테슬라, 중국에서 향상된 에이디에이에스 승인 절차 진행 중, 인투이티 머신 실적 발표, 수주잔고 상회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 일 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일 시 오십오 분 미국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 지수, 이십삼 시 미국 이월 신규 주택 판매, 이십삼 시 미국 삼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 이십삼 시 미국 삼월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 공두 시 미국 이 년물 국채 경매, 연설은 이십일 시 사십 분 연준 쿠글러 이사, 이십이 시 공오 분 연준 윌리엄스 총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